아기.
어, 너무 가까이 온 거 아니야?
나 봐.
어어, 조심 조심. 아기 들고 싶어, 기원아? 어?
그러면 형님이 들까?
아니, 엄마가 들게.
네.
응. 아기 귀여워? 아이, 귀여워.
기현이가 어떻게 했어?
어? 기원이가 쓰담쓰담하네.
<laughs> 기현이. 기현이 재밌나봐.
그러니까.
원아! 형님 봐. 댄스 댄스를 하고 있는데?
댄스 댄스를 하고 있어?
간지러워?
동생 잘 돌보네, 우리 아들들이.
어, 밖에 에어컨이 틀어져 있네.
응.
추운가 봐. 내가 문 닫고 올게. <laughs> 귀여워. 이것도 설치, 설치.
어, 앞으로 타야지. 앉아서. 아이고, 이 형아들이 왜 저러? 어? 어, 기원아, 앞으로 타야지. 앉아서. 어, 이번엔 기원이 앉아서 타. 앉아서, 앉아서.
아빠
다시 꾹 눌러.
아빠
어, 좋았어. 또. 자, 손 잘 보고, 손 이쪽 손 잘 보고. 잘라. 그래, 잘 봐. 조심 조심. 오.
이건 완전 초콜릿 같다.
아, 진짜? 이 초콜릿 모양 그대로 한번 구워볼까? 이제 먹어보시겠어?
네, 좋아요. 네.
좋았어. 알았어. 손 조심. 어, 잘했어. 아, 오케이. 기훈 잘 봐. 이번엔
네. 이번엔 잘 봐요.
자, 집게.
칠게.
뒤집어 볼 겁니다.
네.
얘를 하나하나 뒤집어야 돼. 조심 조심. 잘 봐. 집게로 다 집었어?
네.
집어서 이렇게 뒤집을 거야. 이거 봐.
유나, 나중에 커서도 엄마 꼭 안아줄 거야? 뽀뽀도 해주고? 정말? 너 이거 기억해야 돼? 그거에 대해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는 미국에 있었던 해양 증거 구조 로봇인데, 네, 아직도 미국에 있고 한국에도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제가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아, 네. 좋군요.
네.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거 좀 L같이 안 됩니까?
네, L같이 생겼네요. 마치 해적선 같기도 해요.
네?
해적선이요. 알죠?
아이, 근데 이거 해적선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 배다요, 사실 해적선처럼.
아, 백인 배군요. 우.
오.
이쪽에 사람도 탈 수 있습니다.
우리 기원이는 저기에서 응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딱 2m인가?
<laughs> 일로 아빠 안아주고. 아빠 안아.
뭐나 형님 점프한다. 아빠 다시요. 아빠 점프.
왜 밑에 또 자동차 들어갔어?
아빠 점프해주세요.
자동차를 구해주시오.
아빠 점프해주세요. 원아 점프해.
원이야, 형 처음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봐봐. 하나, 둘, 셋. 손 잘 잡아. 손 꽉 잡아야 돼, 아빠 손.
네.
아주 서커스네, 서커스.
자, 일어나봐.
오, 왜?
아이고, 아이고. 응. 아이고, 심각해. 아이고, 심각해. 배고파? 아, 아이고, 배고파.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심각해, 심각해. 어. 그 와중에 우리 기원이는 아빠가 나오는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사랑 화이팅 화이팅 하이파이브 뽀뽀 나 뽀뽀 갔다 올게.
파이팅. 예.
어, 가.
바이바이.
빠빠이.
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원아, 원아, 이기원, 이기원, 이기원. 원아, 봐봐. 아바바바바바바바바. 설탕들이 들어가가지고 설탕 넣어가지고 설탕이 코에 들어가가지고 설탕 빼는 것뿐이야.
아, 어. 아, 오케이, 알았어.
아빠
합체하세요. 비행기 합체.
아이고, 기훈이가 아주, 어? 동생이랑 잘 놀아주네. 어? 어. 어? 어, 거기 혼자 들어갈 수 있겠어, 기원아? <laughs> 아이고, 대굴대굴이다. 기원이 혼자 들어갈 수 있겠어?
여기 있지. 으이, 으, 으이, 으이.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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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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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켜 비켜 비켜.
아이고, 아이고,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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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야, 이게 뭐야? <laughs>
형님이 끓여줄게. 아이고. 또 잘해주세요. 비켜 비켜 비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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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고입니다.
언니 눈 밑에 뭐가 났어?
어, 그치. 눈 밑에 뭐가 모기가 문 거 같아.
혼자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좀 두드러기처럼 올라왔더라? 근데 갑자기 뭐 문 것처럼 부어오른 거야.
아들! 원아, 원아! 원아, 개코, 개코.
Oh my God! <laughs>
우와. <laughs> 저 밥 괜찮아?
아, 아직은 괜찮아.
응. 아빠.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저 큰 개코가.
어떡해, 개코가 지금, 기운이 올라갈라 그랬다, 그치?
누나, 기운이 난 무섭지도 않아. 괜찮아?
원아,
원희도 만지고 싶은가 봐. 원희도 만져?
응. 만져봐요. 꺼다! 하나, 둘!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예쁘다.
잘 키워줄게. 원아, 예뻐!
원희도 만질걸?
너무 하나 한 번도 못한.
자, 원희도 만져. 어? <laughs>
자기도 몸에다가 해보고 싶은가 봐.
자, 뭐 원희도 해줄게. 어, 이거, 이거, 이거.
무서워서 도망갔어?
자, 원희도 해봐.
뭐나 개코가 머리 몸이 올라가려고 해.
잘 봐. 밟겠다.
그니까. 그건 진짜 끝장이다, 끝장.
그럼 내가 그늘 만들게.
자, 윤희.
네, 개코 만져보세요. 아니, 그냥 한꺼번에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기원이 아빠.
엄마 나는
기훈이 사랑해 해줘. 정말 많이 먹었네?
빵.
원희야, 너 청포도 좋아해? 어? 먹고 싶어요? 눈이 아주 <laughs> 난리가 났네.
재밌어, 지금.
왜요?
어.
우리 세안쟁이 있지?
네. 아.
이기만. <laughs> 이지원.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이지원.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이지원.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이지원. 이지원. 나 마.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이지원. 이지원.
Is this really happening?
이지원. 이지원 찾는다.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이지원 찾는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